자, 지금부터 두 분은 소개팅을 하시게 됩니다. 자유롭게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찬영입니다.
양서희입니다.
반가워요. 안녕.
어, 안녕.
잘 지냈어?
잘 지냈어. 너무 어색하게 하는 것 같아.
아, 그래?
아니, 근데 막, 그렇게 어색했다, 막 이렇게 인식 같은 거는 안 했는데, 괜히 막 이런 자리니까 더 어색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숨 깼냐?
아, 나는 별로 안 취했어. 별로 안 마셨어.
에이, 어제 자더만.
아니, 그건 졸려서 잔 거지.
취해서 잔 게 아니라.
원래 술 취하면 조금 졸려.
그래서 콧물도 막 흐르고.
내가 언제 <laughs> 콧물은 안 흘렸어.
<laughs> 참.
왜 글씨가 안 나오지?
그러네. <laughs>
읽어.
오늘의 미션, 다음 주제로 이야기하며 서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신방과 훈남훈녀를 뽑아보자면?
신방과 훈남음료? 아, 이게 신방과 훈남음료 특집이잖아. <laughs>
아니, 서로의 생각이 다를 수 있잖아.
그래? 실수했네? <laughs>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근데 여기 예쁜 사람 너무 많아서.
그러게, 훈남이 맞나?
훈남?
이거 저번에 투표 예전에 했었잖아, 투표 때.
응, 응.
누가 뽑힌지 알아?
너 오빠 뽑혔잖아.
그래,
그래서 지금 말하는 거야? 오빠 뽑혔다고?
그렇다고.
헐.
그렇다고. 누구라고 생각해?
내 생각? 나는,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자유롭게, 괜찮아.
나는 그때 저기 뽑았어.
누구?
정희 오빠.
천정이?
<laughs> 어, 난 정희 오빠가 제일 잘생겼다고 생각.
천정이? 아, 그랬구나.
어, 나는 그렇게 생각해.
정희 연락해야겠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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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바꿔야겠다. <laughs>
그냥 그렇게 생각한다고.
정희 잘생겼지.
훈녀는? 근데 예쁜 사람 너무 많지 않아? 규리 언니도 예쁘고.
그때 내가 아마 투표 누구?
아, 맞아. 혜경이도 나왔잖아. 혜경이도 나왔던데.
아, 혜경이.
응.
아, 나는 규리 뽑았지.
그치, 규리 언니.
아무래도 동갑이니까 그런 게 있어요.
동갑이니까 그런 게 있는 건 뭐야.
근데 이 내 친구가 친구 누굴 말하는 거야?
친한 친구 말하는 것 같은데.
희원이?
나는 근데 누가 있지?
응,
나는 뭐 병수나 뭐 택민이나 상률이, 회동이
응. 이미지.
다 알 거 아니야 근데.
응.
회동이로 가자 편하게.
<laughs> 응.
회동이는
음. 아니야, 말하면 또 잘 삐지는 거? 또 이렇게 말하면 삐져. 정해도 <laughs> 이렇게 말하면 또 삐져.
회동이 이거 볼 거야 분명.
근데 희원이는 <laughs> 얘가 참 밝지 않아?
희원이는 근데 남자애 같던데.
아니야, 완전 귀엽잖아. 밝고 목소리 크고. <laughs> 이거 보면 또 야, 양서희 막 이럴 거야. 음.
다음은 뭐야?
오빠.
상대방의 이미지 평소에 어떻게 생각했는지 자유롭게 얘기해봐.
오빠를
화낼게.
아니 화 안 내고 말고가 아니라 어 그냥 좀 약간 처음에는 막 그렇게 안 첫 이미지는 그렇게 안 생각했는데 되게 좀 약간 좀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좀 특이한 것 같아 생각보다.
그렇게 안 생각하는 게 뭐야?
첫 이미지보다는 다른 것 같아 성격이.
구체적으로.
아 구체적으로? 아 좀 막 아 가끔씩 노는 거 <laughs> 보면은 좀 특이하던데 아닌가? 아 그래서 좀 달랐어 많이.
응. 욕 아니야 그거?
아 욕은 아니야.
<laughs> 욕 아니야?
아 욕은 아니야. <laughs> 욕은 아니야.
그럼 처음에 어떻게 생각했는데?
처음에는 아 근데 원래 좀 조용하고 막 좀 말 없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랬어.
그랬구나.
그랬는데 아니더라고.
그랬구나. 그랬구나.
그랬어.
내가 많이 달랐구나. 그랬구나.
네. 그러니까 제가 첫 인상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오빠가 1학기 때랑 <laughs> 2학기 때랑 뭔가 느껴지는 그 느낌이 달라서 첫 인상은 괜찮은데, 어, 좀 잘 노는 것 같고, 막 약간 소개팅 같은 거 많이 <laughs> 하는 그런? 아는?
서희는 제 동생이지.
아, 뭐야, 그게.
아니 내가 조카가 있는데
어, 닮았어?
되게 아니 얼굴이 닮은 게 아니라 뭔가 비슷해 이미지가.
이미지?
그래서 되게 여동생 같아. 키도 좋고. <laughs>
난 내 키에 만족.
좀 약간 돌다가 할 사람 없어서 <laughs> 할 사람 없어서 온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워낙 예쁜 애들이 많으니까, 예쁜 친구들 많으니까. 아, 진짜 규리 언니 너무 예쁜 것 같고요. 그리고 막 규리 언니도 예쁘고 다영 언니도 예쁘고, 아, 예쁜 애들 되게 많은데 혜경이도 예쁘고 다 예뻐요. 술버릇.
나 술 버릇 없어.
오빠 없다고?
응. 아니, 있으면 자는 게 다야. 나 술 버릇 없어, 진짜. 아, 많이 봐서 알 거 아니야, 어제도 봤고.
막 아, 하긴 축제 때는 나도 할 말이 없지만.
뭐. 응.
아, 근데 막 나는, 아, 둘째 날 막 내가, 아, 근데 술 취하면 다들 기분이 좋아지니까 그냥 막 좀 소리 커지고 막 이런 거?
응. 아, 너도 그래?
그런 건 다 있는 거 아니야? 사람들?
그치, 그건 술 버릇이 아니지.
아, 그건 술 버릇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내가 뭐 술 먹으면 막 난리 친다 하는데, 아니야. 원래 술 먹으면 다 그래. 둘 다 그러면 술 버릇이 없는 거네.
자고 싶어. 내가 모르는 술 버릇이 또 있을 수도 있지.
그렇구나.
아니, 술 버릇이 저는 그 뭐지? 술 먹으면 목소리 커지고 막 좀 막 기분 좋아서 약간 그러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술 버릇이라고 생각했는데 오빠가 아니라길래 <laughs> 그런 건 그냥 다 그런 거라길래 저는 그게 술 버릇인 것 같은데. 나는 용됐다 싶은 사람 잘 모르겠는데.
응.
아, 물론 좀 약간 꾸미고 막 이러면서 다들 좀 예뻐지고 멋있어지긴 하는데, 아, 용됐다 정도는 잘 모르겠어. 그냥 다 괜찮은데?
너도 용됐어, 근데.
아,
<laughs> 너 그 1학기 때 사진이랑 지금이랑 비교해봐라니.
아, 그래? 아, 그랬구나. 이렇게 뭔 사진?
1학기 때 뭐 그냥 사진들.
그때 맨날 좀 머리 많이 묶고 다녔지.
그치, 색깔도 다르고 막. 많이 바뀌었어. 화장 실력도 많이 늘었어.
아, 화장 실력은 물론 좀 늘었지만, 아, 내가 용이 됐구나.
응. 응, 용됐어.
그랬구나. 알았어. <laughs> 알았어. 처음 알았어. 1학기 때는 1학기 때보다 분명 나아지긴 했겠죠. 좀 머리도 많이 길렀고, 화장도 늘었고. 용 됐을 정도는 몰랐네요.
이상형은 무엇인가요?
이하성, 이상형.
이상형. 나는 한효주.
한효주.
그냥 그 자체를 좋아.
그냥 한효주?
난 그냥 그 자체를 좋아. 그, 뭐, 외형적으로 얘기하면, 키는 뭐, 한, 코 정도고, 그리고 뭐, 아담한 스타일에, 성격은 약간 털털하고, 그리고 뭐, 이렇게 느낌이 맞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사람 이상형이라 생각합니다.
나는, 아, 나는 막 맨날 바뀌는데?
바뀌는데 그냥 좀, 어, 공유도 좋고, 근데 약간 좀 목소리 좋은 사람 좋아.
목소리?
응.
아, 또 목소리 하면 또 <laughs>
뭐, <laughs> 뭐야? <laughs> 뭐지?
공유?
아, 아니 그 공유는 목소리랑 상관없이 그냥 좋은
공유 목소리 좋아 근데? 응. 그냥 외모가?
그냥 좋은 거고.
응.
아 근데 원래 좋아하는 그런 배우 같은 거는 하도 많이 바뀌어서
응.
착한 사람이 좋아.
그래.
예, 공유 요즘 공유 좋고. 아 맞아, 송중기 완전 좋구나. 요즘 까먹고 있었다. <laughs> 송중기. 저 쌍꺼풀 없는 눈이 좋아요.
그거 왜요?
쌍꺼풀 없는 눈. 저 되게 좀 귀엽게 생긴 얼굴 좋아해요. 순하고 귀엽게 생긴 얼굴.
더럽다니까. 늦었네. 잡아와야 되는 그거.
하지 마.
<laughs>
근데 오빠 막 그런 거 많이 하지 않았어?
응.
막 이번에 영화에서
응. 연기?
그거 하는 거, 어.
그니까 학술제에서 편의점 역할하고 뭐 뉴스에서 시민 역할 한번 하고.
괜찮던데? 아, 맞다, 맞다.
응.
뉴스도 나왔지.
좋았지? 잘했지?
킵스에서도 막 하고.
킵스 근데 내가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
그거, 정회동이랑 같이 나온 거. 근데 난 근데 그거밖에 못 봤어.
그거밖에.
근데 그거 말고 또 있었어. 킵스 때 그 연기한 거는 좀, 그 컨셉 자체가 오글거렸잖아요. <laughs> 그래서 좀 오글거리긴 했는데, 아, 뭐 학술제 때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팔검도에서 뭐였지?
설렘인가?
권태기 남친.
아, 효주랑 거 맞지? 그치? 권태기 남친이라고 내가 막 이렇게 막 해줘. 네가 지금 이렇게 있으면 내가 막 해주는 거야. 막 다 퍼줘. 근데 니는 그냥 막 눈곱 대고 막 그러고 있는 거야.
아, 권태기한 거야?
CF 마냥. 응.
아.
발전 가능성이 있는 6점이라 생각합니다. 아, 그거 못해서 몇 개 치는 거 그거야?
나 안 죽을 거야. 내가 왜 죽어? 왜? 왜? 왜 내가 죽어야 되는데?
발전 가능성이 있는 6점이라 생각합니다. <laughs> 이거 보면서 저기요, 잘못 나왔어요. 바꿔주세요. 안 된다고요? 왜 안 돼요? 바꿔달라고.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 못하겠다. <laughs> 아 진짜 이거 예능 됐잖아.
우리 원래
예능 됐잖아. 즐거웠어요.
음.
음, 음.
어. 이렇게 얘기 많이 해본 적 처음인 것 같아.
그래, 참 좋은 얘기 많이 했어 오늘.
재밌었어.
음, 또 기회가 될지 모르겠어.
<laughs> 나도. <laughs> 앞으로도 없을지도 몰라.
그래, 없을.
어, 어, 음.
응, 응. 그래, 다음엔 보면 그래 인사하자.
인사는 원래 하잖아.
그래, 응.
음, 안녕.
어, 안녕.
예, 그냥 얘기하는 것 같았어요. 소개팅 느낌은 좀 없었고, 좀 막,
잘 만났습니다.
마지막이니까. 안녕.
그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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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꺼.
안녕. 이게 뭐야?
<laughs> 안녕.
아, 마지막이니까.
잘 만났습니다.
안녕.
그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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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꺼.
안녕. 이게 뭐야?